남편은 집에 돌아와 아내가 남자친구를 사귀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아내가 반응하기도 전에 이혼 서류를 건넸다. 폴은 냉담한 아내를 보며 자신의 결혼이 끝났다는 것을 알았다. 이상하게도 그는 화가 나지 않고 오히려 얼굴에 기쁨이 가득했고 그의 비정상적인 행동에 아내는 불안해졌다. 손에 들린 이혼 서류는 그에게 새로운 삶을 안겨주었다. 알고 보니 폴은 퇴역 군인이었고 며칠 전 그는 기차를 타고 부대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다. 기차칸에서 한 여자의 짐이 선반에서 떨어졌다. 폴은 다가가 도와주었고 그때 기차가 갑자기 흔들리면서 두 사람은 서로 꼭 껴안게 되었다. 혼란스러운 와중에 미아는 폴이 기차표를 잘못 가져갔고 이때 두 사람은 아직 몰랐지만 운명의 수레바퀴가 그들의 인생을 하나로 엮어놓았다. 일어선 후 폴은 미아에게 괜찮은지 물었지만 미아는 갑자기 토를 하며 폴에게 토를 해버렸다. 폴은 미아가 멀미 때문에 불편한 줄 알았다. 그래서 혼자 화장실로 가서 옷을 닦았고 옷을 갈아입고 기차 칸으로 돌아오니 미아는 이미 좌석에 잠들어 있었다. 그래서 폴도 눈을 감고 잠시 휴식을 취했다. 다시 깨어나 보니 미아는 몰래 내려 있었고 그는 잘못된 티켓을 뽑아 버려 내려야 했던 상황. 어쩔 수 없이 버스를 갈아타려던 폴은 우연히 미아를 만났다. 대화를 통해 미아는 그가 잘못된 티켓을 뽑아 폴이 먼저 내리게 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폴에게 진심으로 사과했다. 폴은 미아를 나무라지 않았고 이는 두 사람의 인연이라고 생각했다. 그때 버스에 두 명의 승객이 더 올라탔다. 빈자리가 많았지만 두 사람은 굳이 미아 옆에 끼어들었고 심지어 미아에게 손을 대기 시작했다. 폴은 곧바로 강하게 나서서 그들을 제지했다. 남자는 폴이 참견한다며 일어서서 그에게 경고하려 했지만 폴은 그의 속셈을 간파하고 한 번에 두 사람을 쓰러뜨렸다. 그러나 버스 안에서 싸움이 벌어진 탓에 세 사람 모두 버스 기사에게 쫓겨났다. 미아는 버스 뒷 유리창에 기대앉아 폴에게 미안한 표정을 지었다. 버스가 멀어지자 폴은 다음 정류장까지 걸어가기로 했다. 두 사람의 인연은 여기서 끝날 거라 생각했지만 폴은 길을 걷다가 다시 미아를 만났다. 운명은 그들을 다시 만나게 했다. 미아는 짐 위에 앉아 고개를 숙이고 울고 있었고 폴은 먼저 다가가 인사를 건넸다. 그는 미아에게 혼자 왜 여기 앉아있냐고 물었고 미아는 이미 목적지에 도착했고 집이 바로 앞에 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 사람들이 그들이 부부라는 것을 더 확실하게 믿을 것이다. 미아는 이 반지가 진짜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했다. 그때 멀리서 총소리가 들려왔고 폴은 무의식적으로 미아를 몸으로 감쌌다. 다름 아닌 미아의 아버지였다. 아버지는 미아와 폴이 함께 있는 것을 강력하게 반대하며 일자리가 없는 폴이 딸과 어울릴 자격이 없다고 생각했다.
그는 딸에게 폴과 당장 헤어지라고 소리쳤지만 어머니는 미아에게 가정이 생겼다는 사실에 기뻐했다. 집안의 다른 사람들도 키 크고 잘생긴 폴에게 매우 만족했고 할아버지는 친절하게 폴에게 인사를 건넸다. 이것은 아버지를 좌절하게 만들었고 온 가족 중에서 두 사람의 결혼을 반대하는 사람은 아버지뿐이었다. 그때 할아버지는 폴이 가지고 있는 초콜릿을 발견했고 폴은 서둘러 초콜릿을 열어 할아버지에게 맛을 보여드렸다. 엄숙했던 분위기는 순간 할아버지의 웃음소리로 가득 채워졌고 폴을 환영하기 위해 저녁에 온 가족이 정장을 차려입고 그를 위해 풍성한 촛불 저녁 식사를 준비했습니다. 미아는 미리 폴과 대사를 맞춰놓았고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알게 된 이야기를 완벽하게 묘사했습니다. 비록 모두가 폴에게 매우 친절하게 대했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그를 끈질기게 괴롭혔습니다.
Wonderful. My daughter can trace her back 400 years to some of the finest families in Mexico.
폴이 고아라는 것을 알게 되자 더욱 비웃었습니다.
And you are telling me she has married a man with no past? Or worse, a man with no past and no future.
미아는 아버지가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듣고 즉시 폴을 대신해서 반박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가 폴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폴은 마음씨 좋은 남자이며 그는 괜찮은 일자리와 자신의 집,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들을 갖기를 원합니다. 미아가 필사적으로 옹호했지만 아버지의 말은 폴이 자존심을 상하게 했습니다. 그는 식사를 마치기도 전에 침울한 표정으로 자리를 떴습니다. 미아는 그를 위로하기 위해 따라 나갔지만 폴은 아버지의 심정을 이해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어렸을 때 고아원 옥상에 자주 올라가 밤하늘의 별을 보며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는 매번 같은 소원을 빌었습니다. 바로 완전한 가족을 갖는 것이었습니다.
That's no reason for him to treat you that way.
Strange man comes into my house, tells me he's married my only daughter, and I'm the last to know. Probably act the same way.
잠자리에 들 때 어머니는 집안의 침실을 그들에게 내주었고 침대 옆에 장미 한 송이를 놓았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가문의 관습으로 신랑 신부의 미래가 행복하고 완벽하길 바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어머니가 나간 후 폴은 바닥에 이불을 깔았습니다. 두 사람의 약속대로 해가 뜨면 폴은 떠날 것입니다. 그녀는 미아를 위로하며 반드시 그녀를 사랑하는 사람을 찾을 거라고 말했습니다.
Would you marry someone if it wasn't your baby they were carrying?
미아는 폴이 자신을 위로하고 있다고 생각하며 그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If I loved her.
원래 두 사람은 따로 잠자리에 들려고 했지만 갑자기 문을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아는 폴에게 빨리 침대에 돌아가라고 손짓했습니다. 알고 보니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와서 서로에게 잘 자라고 인사를 나누라고 부탁한 것이었습니다.
비록 아버지는 매우 꺼려했지만 딸의 미래 행복을 위해 그는 그 자리에 왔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그들은 다시는 따로 잠을 자지 않기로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의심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습니다. 그저 서로 마주보며 앉아있는데 분위기가 다소 애매해졌습니다. 다행히도 마지막에는 이성이 앞섰습니다. 폴은 기회를 이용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은 각자 생각에 잠겨 등을 맞대고 잠이 들었습니다. 한밤중에 급격한 종소리가 저택의 고요함을 깨뜨렸습니다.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포도에 서리가 내린 것입니다. 시간 내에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저택은 막대한 손실을 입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는 포도원에 종소리를 울리고 난로에 불을 피우라고 명령했습니다. 부채를 이용해 뜨거운 공기를 포도밭에 불어넣었습니다. 저택의 모든 사람들이 함께 이러한 고대의 방법을 사용하여 포도를 추위로부터 보호했습니다. 폴과 미아도 그 중에 있었습니다. 이 순간 그들은 마치 나비처럼 춤을 추는 것 같았습니다. 점점 가까워지는 거리는 서로에게 이 장면을 아버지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폴은 짐을 싸서 떠날 준비를 했습니다. 미아는 마음속으로 약간 실망했지만 폴을 붙잡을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폴이 막 문을 나서려는 순간 할아버지가 그를 붙잡았습니다. 할아버지는 폴을 저택 꼭대기로 데려갔습니다. 그곳에는 수백 년 된 포도나무 한 그루가 심어져 있었습니다. 저택의 모든 포도나무는 이 나무에서 왔습니다. 이 나무는 포도원 전체의 뿌리이자 당신 인생의 뿌리입니다. 당신은 더 이상 아기가 아닙니다. 폴은 할아버지의 말을 듣고 감동했습니다. 원래 떠나려고 했던 그는 남아서 모두와 함께 포도를 수확하기로 결심했습니다. 폴이 돌아오는 모습을 본 미아의 눈에는 감출 수 없는 기쁨이 가득했습니다. 경험이 없는 폴은 아무리 해도 포도를 잘라낼 수가 없었습니다. 미아가 적시에 나타나 친절하게 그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곧 폴은 포도 따는 방법을 익혔습니다. 실수로 포도 한 송이가 땅에 떨어졌습니다. 그때 아버지가 나타나 포도를 주워 올렸습니다. 아버지는 흙을 털고 바구니에 담으면서 마치 폴에게 조심하라고 경고하는 것 같았습니다. 폴이 점점 더 능숙해지자 아버지도 뒤처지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은연중에 경쟁을 벌였고 누가 더 빨리, 더 많이 포도를 따는지 시합을 했습니다. 서로 감시하면서 누구도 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이 모습을 지켜보는 미아는 흐뭇했습니다. 곧 아버지가 먼저 바구니를 가득 채웠습니다. 포도가 너무 많이 담겨서 두 송이가 떨어졌고 뒤늦게 도착한 폴은 아버지를 따라 포도에 묻은 흙을 불어낸 후 다시 포도에 담았다. 이때 아버지의 얼굴에는 폴을 인정하는 미소가 번졌다. 두 사람은 함께 잔을 들어 수확의 기쁨을 나누었다. 수확이 끝나자 모두 포도를 발효통에 쏟아 넣었고 결혼한 여성들은 모두 맨발로 통 속에 들어갔다.
이는 이 농장에서 수백 년 동안 이어져 온 전통이었다. 이렇게 수확한 포도로 만든 와인은 유난히 달콤하다고 한다. 사람들은 노래하고 춤추며 풍년을 축하했고 즐거운 노랫소리와 함께 폴도 모두에게 들려 올려졌다. 이는 그들 모두가 폴에게 보내는 가장 아름다운 축복이었다. 그들이 더 나아가려는 순간 폴은 침착하게 마음을 가다듬었다. 그는 미아에게 호감을 느꼈지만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감 때문에 그럴 수 없었다. 폴은 더 이상 이곳에 머물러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고 떠나기로 결심했다. 하지만 이번엔 할머니가 그를 막았다. 할머니는 폴이 군복이 심하게 냄새가 난다는 것을 알고는 말없이 빨래를 해주려고 했다. 한편 미아는 폴을 태워 보내려고 했지만 갑자기 배에 심한 통증을 느꼈다. 폴은 서둘러 달려가 미아의 상태를 물었다. 미아는 두 사람에게 미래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더 이상 폴에게 기대를 걸고 싶지 않았다. 그녀는 단호하게 폴과의 관계를 정리하려 했다. 실망한 폴은 젖은 군복을 가방에 쑤셔 넣었다. 하지만 상황을 모르는 할아버지는 다시 폴을 붙잡았다. 그는 방금 전 일이 부부싸움의 일상적인 일이라고 생각했고 폴이 미아의 용서를 받도록 돕기 위해 마을의 악단을 불러 폴에게 오래된 사랑 노래를 가르쳐 주었다. 술이 몇 잔 돌고 나자 그들은 미아의 창문 아래로 갔다. 할아버지는 폴에게 노래로 미아에게 사과하라고 했다. 미아가 노래를 듣고 방의 불을 켜면 폴을 용서했다는 의미라고 했다. 폴은 악단의 연주에 맞춰 진심으로 노래를 불렀고 노랫소리는 농장의 모든 방에 울려 퍼졌다. 심지어 아버지조차 듣고는 감탄을 금치 못했다.
You're being too tough on me.
미아는 폴의 노래에 깊이 감동했지만 그는 끝내 방의 불을 켜지 않았다. 한 줄기 찬 바람이 불어오자 폴은 순간 정신이 번쩍 들었다. 그는 잘못된 시간에 미아를 만났다는 것을 깨달았고 짐을 챙겨 포도원을 떠났다. 포도밭을 지나가면서 폴은 미아의 방에서 불이 켜진 것을 보고 다시 한번 뒤돌아보았지만 결국 떠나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사람들은 마을에 모여 매년 열리는 풍년축제를 개최했다. 폴은 기차역에서 떠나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었고 미아가 천천히 그에게 다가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들은 알 수 없는 운명을 함께 축배를 들었다. 그때 아버지가 와인잔을 들고 다가와 사람들에게 자신의 사위를 소개하며 큰 소리로 딸의 성대한 결혼식을 개최할 것이라고 선언했다. 그는 마을 사람들이 모두 참석해주기를 바랐다. 미아는 더 이상 아버지를 오해하게 하고 싶지 않았고 아버지에게 진실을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폴은 미아에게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이를 위한 선물로 메달을 건네며 작별 인사를 했다. 이후 미아는 아버지를 찾아가 모든 것을 털어놓았다. 진실을 알게 된 아버지는 분노하며 자리를 떠났다. 다음날 폴은 히치하이킹을 하며 길을 떠났고 어느새 차에서 잠이 들었다. 그는 꿈속에서 미아와 태어난 아이를 보았고 그 순간 그는 미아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깨달았다.
집으로 돌아온 폴은 아내가 자신을 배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아내는 이미 그를 사랑하지 않았던 것이다. 폴은 이혼 합의서를 보며 안도감을 느꼈다. 그는 마침내 자신이 원하는 행복을 추구할 수 있게 되었다. 폴은 망설임 없이 다시 포도원으로 향했지만 포도밭에서 술에 취해 있는 아버지를 만났다. 폴은 이혼 합의서를 보여주며 미아와 결혼하고 싶다고 말했지만 아버지는 폴과 딸이 함께 자신을 속이려고 했어. 딸이 다시 상처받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 그렇게 말하며 보폴에게 주먹을 날렸고 아버지는 옆에 있던 등유 램프를 움켜쥐어 보폴에게 던졌어. 그러나 예기치 않게 포도원에 큰 불이 났지. 보폴은 즉시 불을 끄려고 했지만 순식간에 번지는 불길에 속수무책이었어. 사람들이 소식을 듣고 달려왔지만 비극을 막을 수 없었지. 결국 포도원은 잿더미로 변했어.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아버지가 애써 일궈온 농장이 순식간에 사라졌어. 이제야 아버지는 딸에게 마음을 열었지.
I was afraid. I was afraid of losing you. All of you.
미아는 아버지를 안고 위로했어. 옆에서 지켜보던 할아버지 보폴은 무언가 떠올랐는지 산꼭대기로 올라가 포도원의 뿌리를 힘껏 뽑았어. 아버지는 칼로 가지를 잘라냈고 그 안에서 희망찬 녹색이 보였지. 모두 기쁨에 눈물을 흘렸어. 포도원에 희망이 있다는 뜻이었지.
It will grow.
I don't know how.
Victoria, help your husband.
보폴은 마침내 아버지의 인정을 받았어. 그는 순금 반지를 미아의 손에 끼워주었지. 두 사람은 마침내 사랑을 이루게 되었어. 우리는 흔히 삶이 녹록지 않다고 불평하지. 하지만 인생은 다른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니야. 어떤 삶을 살지는 우리 스스로 결정하는 거야. 기대를 다른 사람에게 걸지 마. 우리에게는 행복을 얻을 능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행복을 추구할 용기가 부족한 거야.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못한다면 과감하게 안락함을 벗어나 자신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해야 해.